본명이 김하늘입니다. 이름에 따라 김하늘에서 마늘이를 시작으로 헤어스타일에 따라서 까까마늘, 깐마늘 등으로 불리기도 합니다. 동명의 여배우인 김하늘과 생일이 똑같아 겹치지 않으려고 강하늘로 활동 중이라고 하네요. 학창시절 점심시간에 심부름을 다녀왔는데 도시락을 열자 먹으면 살찌니까 대신 먹어준 거다 라는 쪽지를 보고 충격을 받아 다이어트에 돌입하게 되었다고 알려져 있고, 수분이 많은 토마토와 오이를 주로 먹었으며 무에타이를 비롯한 운동으로 30kg가량 감량하게 되었답니다. 실제로 살이 많았을 때는 대인기피증에 시달리기도 했는데 이로 인해 지금까지도 저녁 6시 이후로는 금식이고 스케줄이 없는 날에는 주 6일 운동을 하고 있다고 하네요. 중학교 시절 교회 연극 동아리에서 스태프로 연극을 접했는데 너무 즐거워서 방학까지 반납할 정도였답니다. 공연이 끝난 뒤 커튼콜을 보면서 자신도 모르게 눈물이 쏟아져 내렸고 그때 배우가 되기로 결심하게 됩니다. 2005년 아침마당 가족노래자랑에 출연해 3주 연속 우승을 하게 됩니다. 당시 노래는 물론 색소폰 소리 개인기를 선보였고 이를 회상하면서 제발 그만해 라고 고백한 적이 있으며 우승 상품으로는 제주도 여행권, 김치냉장고, 양문형 냉장고를 받은 것으로 알려져 있는데 양문형 냉장고는 할머니께서 지금도 사용 중이라고 밝혔습니다. 연기를 배우기 위해 서울국악예술고등학교에 편입하면서 부산에서 서울로 상경하게 되는데 알바를 하면서 직접 학비를 냈다고 합니다. 고교 동기로는 신혜선이 있으며 신혜선에 따르면 이종석이 전학 가면서 강하늘이 전학 왔다고 하며 그 자리가 명당이었다 라고 밝힌 적이 있습니다. 편입한 지 6개월 만에 오디션을 통해 2007년 드라마 최강 울엄마의 800대 1의 경쟁률을 뚫고 합격하게 됩니다. 하지만 아직 준비가 덜 되었다는 생각과 연극을 통해 좀 더 배우고 싶었던 강하늘은 저 좀 떨어뜨려 주시면 안 돼요? 라고 정중하게 캐스팅을 거절했지만 PD들의 설득과 책임감으로 출연을 결심하게 됩니다. 입시제도에 대한 반항심이 많았답니다. 고2까지 아예 준비를 하지 않았다고 하는데 그래도 가봐야지 하는 생각에 늦게나마 준비를 시작하게 되었고 밤샘 연습 끝에 한방에 중앙대 연극과에 입학하게 됩니다. 그리고 입학과 동시에 중앙대 연극영화과 창설 50주년 기념 뮤지컬에서 주연을 맡게 되는데 갓 입학한 신입생이 주연을 맡아 야 너 잔대 깔아주고 입학했지 라는 소문도 들었다고 하네요. 08학번 동기로는 김범, 고아라, 김소은, 박신혜 등이 있습니다. 2010년 뮤지컬 스릴미 무대에 오르게 됩니다. 당시 상대역인 지창욱과의 키스신이 화제였는데 무대에서의 자연스러운 모습을 위해 강하늘이 먼저 진짜 키스를 한 것으로 알려져 있고 이에 대해 지창욱은 진짜 많이 했다. 그것도 그냥 키스가 아니라 딥 키스로 3개월 동안 이라고 인터뷰를 통해 답했으며 역대 가장 많은 키스신을 한 상대였다고 밝혔습니다. 강하늘은 수염이 따가우니까 앞으로 면도는 깔끔하게 라면서 남자와의 키스에서 배운 점을 말했다고 하네요. 뮤지컬계에서는 알만한 사람은 다 아는 배우였습니다. 대형 기획사의 러브콜이 끊이질 않았다고 하는데 무대 공연은 포기할 것이라는 조건이 붙어 단칼에 거절했다고 하며 그만큼 무대를 향한 애착이 강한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2010년 뮤지컬 스릴미를 관람했던 황정민의 제안으로 황정민의 회사에 들어가게 되었고 당시 황정민에 대해 말하길 타자는 새끼를 낳으면 절벽 밑으로 떨어뜨려 살아남는 놈만 키운다잖아요. 실질적으로 뭔가 해주는 건 없어도 늘 지켜봐주며 내 편이 되어주는 십자가 같은 존재였어요. 이에 황정민은 까불거나 들썩대지 마라. 까불다 뒤지는 거다 라면서 겸손에 대해 강조했다고 합니다. 2013년 뮤직드라마 몬스타에 출연했습니다. 뮤직드라마인 만큼 악기를 다루는 장면이 많았는데 악기 연주에 노래, 연기까지는 무리이니 하는 척만 해라 하는 디렉팅에도 불구하고 저거 쇼하네 라는 소리가 너무 듣기 싫었다고 밝혔는데 당시 강하늘의 첼로 선생님에 따르면 첼로를 켜면서 노래는 못해요. 불가능합니다 라고 전했습니다. 하지만 강하늘은 죽어도 할 거예요 라면서 밤샘 연습 끝에 첼로와 노래를 마스터하게 되었고 이를 본 음악감독은 그냥 슈퍼스타 K로 가자 라며 진짜 괴물이라면서 감탄했다고 하네요. 2015년에는 한 달 동안 3개의 영화가 개봉하게 됩니다. 세시봉, 순수의 시대, 스물 세 작품 모두 주연으로 출연하게 되면서 소처럼 일한다는 뜻에서 하늘소라는 수식어를 얻게 되었는데 끝내 과도한 스케줄로 병원 신세를 지게 되었다고 하네요. 런닝맨에 출연해 예능감을 보여주었습니다. 당구공을 만드는 재료로 대학을 땡땡탑이라고 부르기도 한다 라는 문제에서 석고탑을 크게 외쳤는데 이를 본 유재석은 이제 연관검색어 석고탑 영원히 따라다닌다 라고 말했답니다. 2016년에는 꽃보다 청춘 아이슬란드 편에 출연했는데 당시 청룡영화제 참석을 마치자마자 납치당하듯 턱시도 차림으로 아이슬란드까지 25시간 비행을 보여주면서 많은 화제가 되었으며 영화제 끝나고 널어야지 하면서 빨래했던 게 여행 내내 그대로 있었어요. 다녀와서 두세 번 다시 빨았습니다 라고 인터뷰하기도 했습니다. 군사경찰에 지원하기 위해 라식 수술을 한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렌즈를 끼지 않으면 보이는 것이 없을 정도로 시력이 안 좋았었는데 한편으론 연기할 때 집중할 수 있어 좋았다고 밝혔습니다. 드라마 미생에서 안경을 끼는 장백기 역할을 준비할 때는 평소에 안경도 렌즈도 끼지 않는다. 흐릿하게 보는 것을 좋아한다. 눈에 뵈는 게 없다 라면서 안경을 활용한 제스처에 대한 고민이 많았다고 합니다. 두 손을 모은 죄송한 제스처로 유명합니다. 팬들과 사진을 못 찍거나 사인을 해주지 못할 때 진심으로 표현하는 인사인 것으로 알려져 있는데 이를 본 네티즌들은 표정만 봐도 미안함, 뭐든 다 죄송한 강하늘, 군대에서도 죄송. 군대 전역 후 복귀작으로 동백꽃 필 무렵에 출연하게 됩니다. 공효진과의 케미를 보여주면서 엄청난 흥행을 거두게 되는데 해당 작품을 통해 백상예술대상에서 최우수상을 수상하게 됩니다. 당시 경쟁 후보로는 남궁민, 현빈, 박서준, 주지훈이었다고 하네요. 군 복귀작이라는 게 믿기지 않을 정도로 군대에서 얼마나 연기를 하고 싶었으면 저리 열심히 할까라는 반응을 보였는데 군생활에 대해 강하늘은 군생활은 너무 즐거웠어요 라고 밝히면서 대한민국 현역과 예비역을 놀라게 했습니다. 이상형에 대해 인터뷰한 적이 있는데 택시기사님께 잘하는 분이라고 말하면서 인성을 강조했고 같은 고통과 스트레스를 받기 때문에 연예인과는 절대 연애를 하지 않겠다고 밝혔습니다. 폐소공포증이 있다고 밝혔습니다. 실제로 대중교통이나 엘리베이터에 사람이 가득 차 있는 공간을 답답하게 느껴 자전거를 즐겨 탄다고 합니다. 이로 인해 여행 예능에서는 난 주변 사람을 더 불편하게 만드는 것 같다 라면서 고백한 적이 있는데 함께했던 안재홍은 뭐가 불편하냐 언제든지 말해 라고 답했고 실제로 비행기나 택시에서 좌석을 바꿔주기도 했답니다. 최근 영화 해적 도깨비 깃발 촬영에서는 수중 촬영에서도 비슷한 증상이 있었지만 스태프의 배려로 해낼 수 있었다고 밝히기도 했습니다. 자신을 어떤 배우로 생각하냐는 질문에 무조건 재밌게 하자, 함께하는 사람들이랑 재밌게 놀고 누구와도 얼굴 찌푸리지 않는 현장이길 바라는 마음으로 작품을 할 때마다 다짐하는 목표예요. 그래서인지 재미없는 현장은 단 한 번도 없었어요. 아마도 현장에 있는 사람들과 재밌게 놀고 싶어하는 배우 아닐까요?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 우리가 알던 인물의 재발견, 그리고 새로운 인물을 발견하고 싶으신 분들은 캐릭커버리를 구독해주세요. 시청해주셔서 세상 감사합니다.